다른 어떤 영양제보다 수면에 관련된 영양제가 참 많아요. 그 중에서도 제가 추천하는 건 바로 천연식물 홉입니다. 홉을 맥주로 찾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매일 맥주로 잠을 청하게 되면 맥주에 포함된 알코올이 렘 수면을 방해하기 때문에 결국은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. 제가 추천하는 제품은 바로 대한민국 홍천에서 직접 재배하고 만든 토종 홍천 홉 K-홉입니다. 홉에는 잔토휴몰, 휴몰론, 알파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. 특히 잔토휴몰은 세포의 산화 손상과 스트레스로부터 뇌세포를 보호하여 치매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죠. 그 외에도 콜레스테롤, 고혈압, 항염증, 당뇨, 심장질환, 비만에도 참 좋은 성분입니다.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홍천의 K-홉이 여러분들의 수면장애에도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